최승재 의원입니다.
네.
장관님, 오늘 손실보상 관련돼서 오늘 추경이 제도와 관련된 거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 코로나 이후에 벌써 7번째 추경 심사입니다. 이번만큼 코로나와 정부 정책의 최대 피해자인 이 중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제대로 된 저는 보상이 먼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잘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작년 이거 산자위에서 상정계획에도 없던 소급 적용이 빠진 손실보상법이 기립 표결로 처리됐고 7월 1일 본회의 통과했죠. 장관님께서 당시에 이제 손실보상에 관련된 세계 첫 법제화라고 의미 부여하셨어요. 중기부에서 2021년 하반기 규제 혁신 대표 사례라고 선정도 하셨고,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지 묻지 않을 수 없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손실보상법에서 지난 7월 7일부터 9월 30일까지 약 석 달간 영업금지, 영업제한 등 조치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에게 지급된 손실보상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61만 명에게 손실보상금 지급이 완료됐고 그중에 절반이 100만 원 미만의 손실보상금 받았습니다. 장관님, 보상업자당 평균 손실보상금이 298만 원입니다. 정부 보상이 충분하지 않죠, 지금 장관님.
예, 뭐 충분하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죠.
근데 지금 해외에서 언론에서 많이 나오고 저희가 조사를 많이 해봤는데 다른 나라 지원금 보상법이 없는 헌법에 의한 다른 나라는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우리나라 보상법하고 있는 헌법에 의한 있는 지원금하고 비교해 보면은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납니까? 우리나라 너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지금 보면.
이제 뭐 저는 뭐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어 보입니다. 하나는 이제 뭐 미국을 예로 들겠습니다. 미국이 이제 뭐 재정을 많이 풀었다는 거 첫째. 그다음에 두 번째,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코로나 피해가 심각했기 때문에 또 그에 따른 좀 비례적인 또 측면도 동시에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외면하는 동안 자영업자 기초생활수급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2배 이상 폭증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가. 장관님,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 이제 버틸 체력이 없죠. 대기업도 2년 넘게 영업을 못하고 망하죠.
봉급생활자들도 2년 동안 봉급 못 받으면 당연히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하면 우리 사회가 평생 부담해야 되는 사회적 비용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뭐 장관님께서도 공직에 계시니까 아마 예상하실 겁니다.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비용 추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들 안 하고 계시는데, 그럼 정부에서 이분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제대로 보상해 줘야 되는 거 아닌지 생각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소급 적용이 빠진 손실보상법인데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가짜 손실보상법이라고도 합니다. 지금 이 법으로 중소상 자영업자들이 21년 7월 이전에 1년 6개월에 된 피해는 보상을 받을 길이 지금 사라져 있습니다. 법안 개정 당시 정부는 소급 적용 보상이 아니라 소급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소급 지원이라고 했죠. 현재 정부 여당 지금 요새 대선 후보들께서도 온전한 피해 보상이 절실하다고 얘기하는데, 당선 후 지금 여당 후보께서도 50조 원 이상의 긴급 재정명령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여러 의원님께서도 손실보상 관련해서 증액 필요성을 얘기하고 계시는데, 항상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이 온전한 손실보상의 시점이 장관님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손실보상법 이전입니까? 후입니까? 여기 계신 또 민주당 의원님들도 좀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 장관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의원님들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 그거야말로 사회적 합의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예산 지금 50조 원 긴급재정명령 얘기하시고 계시는데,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대통령 후보들이 할 수 있는 전형적인 아젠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통령 선거라고 하는 큰 그 과정을 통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이 동의했다고 의지할 수 있으니까 뭐 저는
근데 지금 이번에도 이제 장관 추경안 발표하면서 또 지원금 300만 원 포함해서 한 사람당 최대 3,550만 원 받게 된다고 하셨는데 최대 금액 받은 분입니다. 이게 평균으로 지금 한 사람당 100만 원 정도 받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1,000만 원의 보상금,
근데 그건 지원금의 내용이고요. 손실보상으로만 보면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분들이 계시죠.
그러니까 보상금 300만 원 해도 2년간 1,300만 원 받는 건데 한 달로 따지면 54만 원 되는 겁니다. 이 54만 원으로 임대료, 인건비, 전기세, 공과금 이거 내고 생활할 수 없죠. 이게 소급 지원이라고 이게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장관님 말씀 지금 사회적 합의라 그래도 현실적으로 얘기하자는 거죠. 살 수가 없다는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을 하고 도저히 살아갈 방법이 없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다시 한번 손실보상심의위원회 말씀드릴 수 않을 수 없어요. 아까도 전에 많은 의원들이 지적하셨는데 보상률 80%, 뭐 지금 또 10억 매출 기준. 사실 헌법 정신에 의하면은 매출 기준이라는 게 따지는 것도 웃기고, 사실은 그 당시 법 만들 때 중소기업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었는데 지금 이거를 보상위원회에서 갑자기 지금 되는지 안 되는지, 그리고 그 당시 법 만들 때 그 차관님 나와 계시는데 회의록 같은 경우 충분히 위원회에다가 제출하신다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회의록 요청을 수도 없이 드려도 묵묵무답하시고 답변도 하나도 안 하고 왜 이렇게 자영업자에 관련된 내용이 도대체 처우를 받아야 하는지 알 수가 없고, 손실보상위원회가 무슨 무위불이의 권력을 갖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손실보상법 어디에도 연매출로 차별하는 규정이 없어요. 오히려 중소기업에서 손실보상을 할 수 있다는 규정은 있지만 손실보상심의위원회가 결정이라는 게 손실보상에서 지원에서 대상되고 있으니까 이것도 조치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또 이분들 보상해 주는 게 헌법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현재 손실보상 산정기준으로 예산을 50조 원을 증액한다 해도 또 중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또 푼돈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상하고 지원이라는 게 구분이 좀 모호하다는 거죠. 지금 320만 명한테 금액을 나눠준다 그랬는데 지금까지 이거에 대한 기준이 사실은 좀 애매하고요. 320만 원을 어떻게 하는 기준도 하고 아까 수석 전문위원도 얘기하셨는데 또 그렇게 되면은 또 사각지대 없는 또 나하고 자영업자에 대한 기준도 또 모호해지고, 그러니까 보상은 보상대로 정확하게 좀 기준을 정해놓고 또 지원은 지원대로 정해놓고 행정명령을 받은 사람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만드는 장관님의 어떤 소신이 좀 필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지원은 당연히 매출이 떨어지고 문제가 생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정부의 또 조치가 좀 따르는 부분이 필요한 거고, 또 산정 기준에 대해서도 감가상각비, 기존 고정비, 전기료, 수도세 이런 공과금들을 포함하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국세청에 신고할 때 보면은 포함시키는 게 상식적인 선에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 보상률 100% 관련된 부분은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문제 얘기를 하셨는데, 행정명령 내릴 때는 사실은 정부에서 일방적으로 딱 명확하게 어떤 더 이상 자영업자 소상공인들한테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행정명령 딱 내리면은 문제제기, 의제기를 할 수 없게끔 일방적으로 딱 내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보상 나갈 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자영업자 이분들이 정부하고 관련돼서 보상률을 따질 때는 전혀 문제 제기를 못하게끔 일방통행으로 하는 부분은 잘못됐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실적으로 많은 자영업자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잘 아시잖아요. 지금 엄청나게 계속 자살하고 기초생활수급자로 전락하고 망해나가고, 이 부분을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추경을 해야 된다. 지금 기재부에서 123조라는 부분을 추경을 넣었는데 자영업자들한테 돌아갈 금액이 지금 미미하고, 물론 간접적으로 돌아간 부분도 있지만 소비 쿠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갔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힘들어하고 길거리에 나와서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선 때 그분들을 도와주자고 얘기들은 하고 있지만 여전히 그 어려움을 해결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번에 또 추경에서 예산을 14조 금액을 또 만들고 또 이 부분을 국채까지 발행해서 만들겠다고 그러고 또 많은 분들이 더 증액하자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제일 문제는 진짜 당장 망해나가고 가게를 폐업하고 이미 폐업하고 자살에 몰리고 그다음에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지고 은행의 부채로 인해서 다 전부 다 회생하기 어렵고, 또 그 사람들을 또 국가에서 또 어떻게든지 계속 또 세금으로 충당해서 먹여 살려야 되고 얼마나 비용이 또 엄청나게 과중될지 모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최소한의 어떤 비용으로 정 안 되면 대출이라도 좀 해서 나중에 제대로 된, 아까 장관님이 얘기하신 사회적 합의에 의해서 제대로 된 손실보상법이 돼서 나올 때까지라도 좀 살려놓을 수 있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 그 사람들이 완전히 불구가 되기 전까지 그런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 의견은 어떠십니까?
네, 뭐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보상 대상에 지금 이제 소상공인 기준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커트라인을 약간 높이는 부분은 좀 심각하게 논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나머지 부분 다 동의합니다.
아까 저기 김성환 의원께서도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중소기업 관련된 부분들 할 수 있다라고 돼 있는데, 그다음 법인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까 장관님께서도 긍정적으로 검토하시는데, 그 부분은 좀 손실보상위원회에서 긍정적으로 하고, 보상위원회에 관련된 내용들도 이제 좀 적극적으로 좀 위원회에다가 적극적으로 같이 좀 상의하면서 좀 하시는 부분도 지금 현재 만들어진 법률 안에서도 좀 가능하다고 보시는데, 그 장관님도 그것도 동의하시죠?
근데 뭐 저는 뭐 이 부분은 좀 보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